프로야구 NC다이노스 선수들이 숙소에서 여성들과 술자리를 가졌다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는 것과 함께 사후 방역 당국 조사에선 동선까지 허위 진술한 것으로 알려져 큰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난 5일 밤 10시 NC 선수단은 6일에 펼쳐질 두산전을 치르기 위해 경기 전날 서울 원정 숙소에 도착한 상태로 박성민, 권희동, 이명기, 박민우가 모여 야식을 먹고 있었는데 박성민의 지인이라고 하는 여성과 여성의 지인까지 우연찮게 합류를 하게 되면서 6명이 술판을 펼치게 되었고 결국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라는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것은 물론 사흘이 지난 8일 오전 박성민 지인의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연락과 함께 박성민을 비롯한 권희동과 이명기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박민우는 대표팀 사전 등록 명단에 있어 백신 접종을 완료한 상태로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하지만 이번 일에 책임을 지고 2020 도쿄올림픽 최종 엔트리에 태극마크를 반납했다고 합니다. 더욱 큰 문제로 박성민은 6일 경기 전 3루 더그아웃 근처에서 두산 선수 2명과 마주하면서 마스크를 끼지 않은 채 대화를 나누었고 그 결과 두산의 선수 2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는 것과 함께 양팀 1군 선수단 대부분이 자가격리 대상이 됐다고 하며 이에 결국 긴급 이사회를 소집해 리그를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이후 NC의 캐치프레이즈 네버 스탑과 구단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 다이노스 퇴근캠 유튜브 영상이 야구 팬들의 조롱거리가 됐다고 하는데 해당 영상을 살펴보면 NC 선수단이 6일에서 15일로 예정됐던 수도권 9연전을 치르기 위해 창원을 떠나기 전에 촬영된 것으로 공교롭게도 이 9연전 도중 선수들의 술판 행위가 있었고 영상 속 선수들은 원정 숙소에서 하는 일로 잠자기라는 답변을 했지만 실제로는 다른 일도 했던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NC다이노스 선수들의 코로나19 확진 판정 후 동선을 허위 진술한 혐의로 서울 강남구가 경찰 수사를 의뢰했다고 하는데 이에 강남구 관계자는 술자리 의혹과 관련해 확진된 NC 선수들에 대한 심층 방역조사가 진행 중이며 선수를 비롯한 관련자들의 진술이 일관되지 않는 데다 CCTV로는 확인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 경찰 수사를 맡겨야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언급하며 경찰 수사를 맡긴 이유를 밝혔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NC다이노스 황순현 대표이사와 박성민은 사과문을 게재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으로는 지난 5일 월요일 밤 10시 넘어 서울 원정 숙소에 도착한 뒤 후배 3명과 제 방에 모여 야식으로 떡볶이 등등의 분식을 시켰습니다. 여성 2명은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지인으로 같은 호텔에 투숙하고 있어 방으로 불렀고 추가로 룸서비스로 시킨 치맥 세트를 함께 먹었으며 이때 치맥 세트로 같이 나온 맥주 3병과 편의점에서 산 맥주 4캔을 나눠 먹었습니다. 8일 오전 지인으로부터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연락을 받아 즉시 구단에 관련 내용을 알렸으며 구단도 KBO에 바로 보고했다고 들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모두가 불편함을 참아가며 견디고 있는데 저의 경솔한 판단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정말 죄송하고 팀과 리그, 타 구단 관계자와 무엇보다 야구 팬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리겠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사과문을 게재했다고 하지만 이 사과문을 접한 수많은 누리꾼들은 저게 사과문이냐, 패밀리뷰냐 라면서 박석민을 저격하는 등등 박석민 사과문을 조롱하는 패러디물까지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